사실관계는 이미 뭐 충분히 다 밝혀졌다고 보고요. 문제는 이런 그 남북관계를 이렇게 정쟁으로 끌어들이는 우리 수준 낮은 정치가 문제인 거죠. 지금 새누리당이 선거만 다가오면 이렇게 색깔론, 고질병처럼 이렇게 다시 또 하고 있는데, 이런 아주 못된 버릇 이번에 꼭 고쳐놓겠습니다. 우리 정치 발전을 가로막는 이런 망국적인 종북 타령, 이번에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색깔론을 통해서 하는 분열의 정치, 그리고 또 증오의 정치, 적대의 정치, 이거 바로잡는 것을 저의 정치 목표로 삼겠습니다.